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서도 젊은 사람들 못지않은 에너지와 활력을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 말이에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건강하게 즐겁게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과연 어떻게 해야 그게 가능할까요? 여기 그 비밀의 열쇠가 있습니다. 바로 식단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곧 우리의 몸을 만들고 우리의 에너지를 결정한다는 사실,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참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오십 대에서 칠십 대 분들이 어떤 식단을 통해 활기찬 노년을 보낼 수 있는지 전문가들의 특급 비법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우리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여정 시작해볼까요? 자, 가장 먼저 우리 몸의 기둥인 근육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오십 대가 넘어가면 근력 감소 속도가 정말 빠르게 진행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때부터 우리는 근육 연금을 준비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부터 차곡차곡 쌓아놓은 근육만이 노년에 우리를 요양원 신세에서 벗어나게 해줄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매일 꾸준히 운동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오늘은 식단에 초점을 맞춰볼게요. 우리 몸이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무엇일까요? 바로 단백질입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콩류, 계란 등 양질의 단백질을 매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마치 건물을 지을 때 좋은 재료가 필요하듯이 우리 근육에도 좋은 단백질 재료가 꼭 필요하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하루 동안 꾸준히 나눠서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아침 식사로 계란 몇 개와 저지방 우유 한 잔, 점심에는 살코기 위주의 식사, 저녁에는 생선이나 콩류를 활용한 요리 등으로 말이죠. 이렇게 꾸준히 단백질을 섭취하면 우리 몸은 근육을 잃지 않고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양을 늘리는 것만이 아니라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부드러운 형태로 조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살코기만 고집하기보다는 부드러운 생선살이나 두부, 순두부, 연두부 등을 활용하는 것이죠. 이러한 노력들이 모여 여러분의 근육연금 통장을 두둑하게 채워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항산화 식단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활성산소라는 나쁜 친구들 때문에 손상되기 쉬워져요. 이 활성산소를 물리쳐주는 것이 바로 항산화 물질이랍니다. 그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바로 녹색 채소와 과일입니다. 전문가들은 아침 식사로 탄수화물 대신 샐러드나 달걀 등을 섭취하고 특히 녹색 채소로 만든 그린 스무디를 적극 추천합니다. 그린 스무디라고 해서 거창할 필요 없어요. 사과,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 그리고 두유나 우유, 여기에 꿀을 조금 넣어 믹서에 갈아주면 끝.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아침마다 그린 스무디 한 잔이면 몸속에 활성산소를 싹 청소해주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빨간 토마토, 보라색 베리류, 노란 파프리카 등 알록달록한 식탁이 우리의 건강을 지켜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무지개처럼 다채로운 색깔의 음식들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물들인다고 상상해보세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항산화 식품은 단순히 노화를 늦추는 것을 넘어 면역력 강화와 만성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씨와 이, 베타카로틴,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한 식품들을 일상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예를 들어 블루베리, 아사이베리 같은 베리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뇌 건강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 또한 브로콜리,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들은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답니다. 식탁 위에 오색 찬란한 자연의 보물을 가득 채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탄수화물이라고 하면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데 탄수화물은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중요한 건 어떤 탄수화물을 선택하느냐는 거죠. 전문가들은 오십 대 이후에도 섭취할 수 있는 일 등급 탄수화물 음식을 추천합니다. 여기서 일 등급 탄수화물이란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 위주의 탄수화물을 말해요. 흰쌀밥보다는 현미밥이나 잡곡밥, 흰빵보다는 통밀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과자보다는 고구마나 감자 같은 자연 그대로의 탄수화물이 훨씬 좋습니다. 이런 일 등급 탄수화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고 건강하게 에너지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치 천천히 타는 장작불처럼 우리 몸에 꾸준히 에너지를 공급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갑자기 활활 타오르다가 금방 꺼지는 성냥불 같은 정제 탄수화물보다는 훨씬 낫겠죠. 특히 중장년층은 혈당 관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통곡물 위주의 탄수화물 섭취는 당뇨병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으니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어요. 쌀밥을 좋아하신다면 백미에 귀리, 보리, 콩 등을 섞어 밥을 지어보세요. 평소 먹던 빵이나 면도 통밀로 바꿔보는 작은 실천이 큰 건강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설탕이 잔뜩 들어간 음료수나 디저트 대신 과일이나 견과류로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우리 몸에 좋은 연료를 공급하는 현명한 선택을 통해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가세요. 오십 대 이후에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이때는 비싸고 거창한 보약보다는 매일 먹는 음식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평범한 음식들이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필수 음식들이 있거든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 항산화 물질이 가득한 채소와 과일, 그리고 좋은 탄수화물 외에도 견과류, 씨앗류, 올리브유 같은 건강한 지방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들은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뇌 건강에도 좋으며 전반적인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치 우리 몸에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매일 견과류 한 줌, 샐러드에 올리브유 드레싱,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건강을 만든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특히 건강한 지방은 세포막을 구성하고 호르몬 생성에 관여하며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는 등 우리 몸의 필수적인 기능을 담당합니다. 단순히 살이 찌는 나쁜 지방이 아니라 우리 몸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좋은 지방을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는 거죠. 아보카도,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등, 올리브 오일, 견과류 등이 대표적인 좋은 지방원입니다. 식단을 구성할 때 이러한 좋은 지방을 적절히 포함시켜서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 기름진 음식을 피하기보다는 어떤 종류의 지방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우리의 식탁을 건강한 필수 음식들로 가득 채워 활기찬 노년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합시다. 여기에 아주 흥미로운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칠십일 세의 한 남성분은 오십 대부터 매일 같은 식사를 하면서 이십 대 못지않은 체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이분은 먹는 양보다는 몸이 필요로 하는 기능성 식사를 강조했습니다. 이분만의 특별한 루틴을 한번 살펴볼까요? 아침에는 따뜻한 레몬물과 소량의 단백질을 섭취하고 운동 후에는 삶은 달걀과 과일을 먹는다고 해요. 그리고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적절히 조합하여 균형을 맞추고 저녁 식사는 단백질 중심으로 섭취합니다. 정말 일관성 있고 현명한 식단이죠. 이분은 단순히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정말 필요로 하는 영양소를 정확히 채워주는 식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규칙적인 식단과 함께 꾸준한 운동, 그리고 충분한 휴식이 더해진다면 칠십 대에도 이십 대 못지않은 에너지를 충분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잘 관리된 자동차가 오랜 시간 동안 성능을 유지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몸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천차만별의 결과를 보여준답니다. 이 사례에서 주목할 점은 바로 규칙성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종류의 건강한 음식을 섭취함으로써 몸이 일정한 리듬을 유지하고 영양소 흡수와 소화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이죠. 이러한 기능성 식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마치 잘 짜여진 프로그램처럼 우리 몸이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여러분도 나만의 기능성 식단을 한번 설계해 보세요. 나의 몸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귀 기울이고 그에 맞춰 현명하게 식단을 구성한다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나이가 들면서 기운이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 주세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단백질은 근육 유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기력 회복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를 만들고 면역세포를 구성하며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도 단백질이 필수적이거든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육류부터 생선, 해산물, 콩류, 견과류, 유제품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잊지 마세요. 기운이 없을 때는 단백질. 마치 지쳐있을 때 마시는 보약처럼 단백질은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면 근육량 감소는 물론 면역력 저하, 피부 탄력 감소, 쉽게 피로감을 느끼는 등 다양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식욕이 떨어지는 노년기에는 단백질 섭취가 더욱 어려워질 수 있으니 영양 간식 형태로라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유나 두유에 단백질 파우더를 섞어 마시거나 요거트에 견과류를 넣어 먹는 방법도 좋습니다. 또한 식사 때마다 반찬으로 생선이나 고기, 두부 등을 꼭 포함시켜서 단백질 섭취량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기력을 지켜주는 든든한 단백질, 오늘부터 더 신경 써서 챙겨 먹도록 해요. 자, 이렇게 오십 대에서 칠십 대를 위한 최고의 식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핵심은 바로 근육 건강을 위한 양질의 단백질, 활성산소로부터 몸을 지키는 풍부한 항산화, 채소와 과일, 그리고 건강한 에너지를 주는 일 등급 통곡물 탄수화물입니다. 여기에 나만의 기능성 식사 루틴을 만들고 기운 없을 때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매일 한 끼라도 건강한 식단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작은 변화가 쌓이고 쌓여 우리에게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냉장고를 한번 열어보세요. 어떤 재료들이 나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을지 새로운 눈으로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는 경험이 될 거예요. 단순히 음식을 먹는 것을 넘어 내 몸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맛있고 즐겁게 식단을 관리해 나간다면 분명 기대 이상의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단 생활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 여러분.